한국도 버찌 있는데. 버찌가 뭐야? 버찌. 체리. 버찌나무. 찌찌? 진짜 이름이 버찌야? I don't believe that. 에? 체리나무가 한국에 없어? 아니 나 <laughs> 진짜 나 궁금해서! 아니 무슨 이름이 버찌야?
정말 한결같은 눈소리.
체리가 한국어로 버찌예요. 아, 진짜. 아 진짜? 아 진짜 한국 체리가 버찌야? You guys don't call it cherry? 아 진짜 단어가 버찌야. 어, 신기하다. 나 버찌 엄청 좋아하는데.